SG골프 더매치 championship 일 차전 결승전입니다. 삼 번 홀까지 용인팀이 투업으로 앞서가고 있는데요. 지금 사 번 홀 상황 뽑기 결과 포섬 매치로 진행이 됩니다. 양팀 프로 선수가 티샷을 진행하게 됩니다.
네, 사백십일 미터로 플레이되는 오르막 파오 홀입니다. 티잉구역부터 그린까지 계속해서 오르막 경사를 가지고 있고요. 우측으로 약간의 dogleg 홀인 파오입니다. 전략적인 three on 공략이 요구되는 홀입니다. 인천팀이 지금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홀에선 분위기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기세가 좋은 용인팀의 우승희 프로 티샷합니다.
아, 출발 방향 굉장히 좋았습니다.
샤!
확실히 우승희 프로도 그 사 강전 경기와는 좀 다른 모습이에요.
그렇죠.
샷도 굉장히
어, 진짜.
밸런스가 좋아진 상황입니다.
와,
최상으로 간 거, 가깝게 간 거 같네.
박수가 끊이질 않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사 강전에선 볼 수 없었던 허영준 선수의 저런 해맑은. <laughs> 네.
한방미소.
Good shot!
샷.
자,
자, 쫓아가야 되는 인천팀 마소라 프로도 좋은 티샷을 만들었습니다.
어,
아, 피니시.
네.
되게 높으시네.
피니시.
전반이라고 하는 게 맞나요? 일 차전?
일 차전, 일 차전.
<laughs>
음. 샷이 달라졌어요.
좀 달라졌죠.
음, 네.
음, 조금씩, 음, 조금씩 살아나고 있죠.
자신감이 딱 생기는 것 같아요, 이제. 네.
<laughs> 긴장 자꾸 그렇지?
아니, 나 긴장은 안 하고요.
어.
아, 다 너무 후회돼.
<laughs> 아이, 잃어버려야 돼, 잃어버려.
아, 아, 나 소심, 그 소심하지도 않은데 왜 그랬지?
안 돼. 아유, 천하의 마프로님이 잃어버리세요.
아,
<laughs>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너무 김새게, 그죠? 여기 포섬이니까 어, 이, 이 세컨 샷은 아마 멀리 보낼 테고 제가 서드 샷을 기가 막히게 한번 쳐볼게요.
몇, 몇, 몇 메다 좋아한다고요?
몇 미터 좋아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저요? 음. 저 백십.
백십?
아까 제가 쳤을 때 저도 비슷했는데 음. 그 어차피 언덕이 심해가지고 유틸이 날 것 같아요. 거리상.
자, 용인팀이 먼저 사 번 홀 세컨 샷 준비합니다.
샷!
어우, 피니쉬를 딱 잡고 있어요.
아, 스윙에 네, 자신감이 굉장히 묻어납니다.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초반에 기세를 잡는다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심리적으로도 여유감이 달라요, 지금.
Good shot.
<laughs> 아, 구평숙 선수도 정말 공 잘 칩니다.
<laughs> 진짜.
지금 러프에 공이 잠겨있는 상황인데도 페어웨이 우드로 이런 이만한 샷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대단한 실력입니다.
네.
어, 다행이다. <laughs> 벙커 들어갈 뻔했어.
유틸 쳤어야, 유틸 쳤어야 되나 봐요.
근데 너무 생각보다 너무 잘 맞았어, 우드가.
어, 엎어, 지금 엎어 맞아가지고.
나이스. 어, 이러다가 쉽게 끝나는 거 아니야?
아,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맙시다. <laughs> 긴장의 끈을 놓지 맙시다.
<laughs> 긴장의 끈 놓지 않기.
아.
이게 상대방이 먼저 멀리 쳐놓으니까 근처라도 가야지 하는 생각이 막 들긴 드네.
음. <laughs> 근데 뭐 진짜로 아, 아까도 우리 느꼈지만 뭐 멀다고 못 치는 거 아니고 가깝다고 들어가는 거 아니더라고요.
어, 라이가 안 나올, 안 나올 것 같아. 어떡해? 뒤에 공간이 없어.
언니 저 피칭도 가져다 주세요.
구십일, 구십삼, 구십일.
일. 오르막까지.
오르막까지 해서.
네, 아, 두 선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육십일 미터에 육십칠이에요. 오르막이 한 오 미터 있거든요.
네.
육십칠.
음, 그러면
거기서 조금 더 짧게.
네, 일단 백 미터 안쪽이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찬스가 있습니다. 구십 미터냐 육십 미터냐. 자, 라이가 좀 좋지는 않은 인천팀 마소라 프로입니다.
와, 몰라.
아, 제스처를 보여줬던 거에
오.
그거 진짜 어려웠어요.
비하면 좋은 결과네요.
좀,
잘하셨어요. 진짜 어려운 데서 잘했어요.
샷.
네, 용인팀의 우승희 프로도 좋은 위치입니다.
오.
지금 인천팀과 용인팀 거의 비슷한 거리에서 버디펫을
어.
Not bad.
준비하게 되겠는데요.
퍼팅하기 좋은 자리.
진짜 완벽한 퍼팅 싸움이 되겠네요.
네, 누가 누가 잘할까요?
퍼팅은 나한테 맡겨라.
그쵸? 어, 퍼팅은 나한테 맡겨라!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허용준 선수입니다.
나와 보이고 한 컵 반쪽로.
셋이 같은 생각 딱. <laughs>
아니, 이 정도까지 봐도 돼요.
그렇게 많이 가요?
응. 근데 여기 은근히 많이 가더라고.
두 분 굉장히 네, 사이 좋아 보이죠?
<laughs> 진짜 자매 같아요. 네.
아, 사 강전 때는 한 십오 년 정도 알고 지낸 사이 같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렇게.
네네네.
아, 이십 년은 돼 보이네요.
아, <laughs> 오 년 추가요?
네, 오 년 추가요.
어, 구평숙 선수 주시가 왼쪽인 것 같은데
음.
공을 오른손으로 놓네요. 이게 주시 쪽의 손으로 공을 라인을 놓는 게 좀 더 유리하긴 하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착시가 좀 덜 생길 수 있어서.
오. 기억하고 있어야겠네요.
자, 인천팀에게 굉장히 중요한 퍼트입니다. 자, 짧으면 안 돼요. 짧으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아쉬운 거리를 남겨뒀습니다. 지금 투 다운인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이었으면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까는 너무 세니까 이제 겁먹는 거야.
네, 쫓아가는 입장에서 저렇게 펫이 짧아서 들어가지 않는다면 더 후회가 남게 되거든요.
이 홀부터 막 퍼터를 잘 차고 싶어, 진짜.
네.
습관이 나가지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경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용인팀. 또 그린 위에서 굉장히 강점을 보이고 있는 허영준 선수인데요. 이 버디 펫. 자, 좋아 보이는데요. 허영준 떨어집니다.
와! 나이스 버디!
와, 허영준!
와, 거의 이렇게 쐐기를 박는 <laughs> 그런 퍼팅을 했어요. 와, 용인팀 정말 멋집니다.
늦죠, 늦죠. <laughs>
대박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자, 오 번 홀 싱글 매치로 진행이 됩니다. 아마추어 대 아마추어의 대결, 허영준 선수와 구평수 선수가 티샷을 준비합니다.
우와, 우와, 못 쳤다란 얘기죠?
오? 와. 네. <laughs> 오, 처음으로 허영준 선수가 실수를 했어요.
네. 자, 쫓아가야 되는 인천팀의 구평수 선수의 티샷인데요.
아, 구평수 선수도.
야, 이것도 그린 오른쪽 벙커. 그린을 벙커가 계속 감싸고 있는 홀이기 때문에 까다로운 홀인데,
아, 아, 어떡하죠?
아, 이거 뭐 굳이 말 필요 없이 제 얼굴 보면 아시겠죠?
네.
어.
네, 모두가 같은 생각일
어떤 상황인지.
나이스.
겁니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오, 허용준
어.
나이스.
선수
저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아이씨, 끝내 드릴, 그냥 컨시드 드리고.
멋진 치핑을 보여줍니다.
응. 저기 너무
확실히 용인팀의 흐름이 굉장히 좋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인팀이 다시 한 홀을 가져갑니다. 포업으로 앞서가게 되네요.
이나 씨 벙커샷 잘하세요?
아니요, 저도 벙커샷을 정말 어려워하거든요. 뭔가 너무 깊게 치면 어떡하나, 아니면 그렇다고 공을 때려버리면 어떡하나에 항상 고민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짧고 굵게 벙커샷 필살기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오, 필살기 빨리 알려주세요.
필살기. 자, 그린 주변 벙커에 빠졌을 때 굉장히 쉽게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보통은 벙커샷을 할 때 out-in이라고 이러다가 탈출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냥 자신 있게 팔뚝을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팔뚝을 이렇게 롤시키는 힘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
스윙을 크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네. 네네네.
자, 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만 연 상태로 손목을 낮추고 임팩트 구간에서 팔뚝을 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모래를 치는 힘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어, 벙커샷 어렵지 않아요. 임팩트 구간에서 이렇게 빼치려고 하지 말고 팔뚝을 돌리면서 롤 동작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모래를 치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작은 스윙으로도 쉽게 탈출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지금 초반에 팽팽한 접전이 이어지다가 지금 계속 계속해서 밀리고 이제 도미홀까지 왔습니다.
네.
이 육 번 홀.
용인팀은 전략이 잘 들어맞고 있는 건가요?
저희들 전략보다는 상대방이 좀 긴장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저는
전략이 없으셨다.
우리 무난하게,
저희들 무난하게
어, 무난하게. 그럼 제가 무안하잖아요.
무난하게.
아, 전략대로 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감사합니다.
전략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전략도 잘 되고 있답니다.
네.
프로 대 프로를 기대하면서.
어, 프로 대 프로.
오!
프로 대 프로, 두둥!
어!
싱글 매치인데 과연
오!
프로 대 프로.
프로 대 아마입니다.
네.
어...
삼백팔십구 미터로 플레이되는 파포 홀입니다. 전장이 길고 굉장히 어렵게 플레이되는 홀 중에 하나죠. 싱글 매치, 프로 대 아마추어가 대결을 이 홀에서 펼친다. 거리가 많이 나가는 구평숙 선수에게 조금은 유리할 수 있습니다. 프로 선수들은 화이트 티, 또 구평 선수는 레드 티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인천팀이 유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레드티에서. 네. 더매치에서 싱글 매치의 결과가 프로와 아마추어일 때 무조건 프로가 다 이기진 않았거든요.
아, 그럼요.
그래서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샷!
샷.
우승희 프로의 티샷.
<laughs> 똑같은 자리.
음.
한결같이.
한결같아.
약간 데자뷰 같죠?
한결같아.
그쵸?
사 강전에서도 이런 모습을 본 것 같은데.
저기서 다시 또 연습.
네. 똑같은 위치에. 일관성 있는 거는 뭐 나쁘지 않네요.
<laughs> 자, 조금 더 유리한 입장입니다. 인천팀의 구평숙 선수.
자.
샷!
어디에도 기댈 데가 없이 싱글 매치고요.
자, <laughs> 구평숙 선수 굉장히 강력한 티샷을 보여줬습니다. 사 강 경기 때도 우승희 프로가 이 홀에서 티샷을
샷!
티 도망갔어.
했었고 세컨 샷 남은 거리가 이백 미터가 넘게 남았었거든요.
네.
자, 백스윙의 훌륭한 턴, 전환 동작, 피니시에서의 밸런스까지 굉장히 좋은 스윙, 우승희 프로입니다. 자, 다소 오버스윙이 되긴 하지만 다운스윙 전환할 때 지면을 활용하는 하체 움직임이 뛰어난 구평숙 선수의 드라이버 스윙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와, 양팀 어쩜 이렇게 양쪽 끝에 있을까요?
어? 어디서 이거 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사 강 제일 경기에서 봤던 위치죠?
네, 거의 비슷한 위치인데요.
샷!
오, good shot입니다.
어, 그린까지 거의 다 왔어요.
오, 네.
어, two on 공략하기는 쉽지 않았던, 어, 파포 홀인데 일단 세컨 샷을 그린 주변까지 완벽하게
Nice! Nice!
잘했죠?
잘 보냈습니다.
어우, 잘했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어, 여유가 생기니까 애교까지
샷, 샷.
네.
생겼어요, 우승희
네.
좀 가보시죠.
프로.
백육십, 백육십이 나오는데 그래도 크, 짧은 거보다 큰 게 낫지 않을까?
역시.
백육십이 나오는데
백육십 다 보면 튀어나가죠. 떨어지는 건 백오십오가 좋아요.
떨어지는 게 하, 어떻게 해?
끝까지 백육십인 거잖아요.
예. 이게 아까 길었죠, 우리 첫 홀에. 이걸 맞추면 맞겠지.
와, 이
맞아, 맞아.
백사십.
긴장되는 상황에서 클럽을 하나 더 길게 잡을까?
그래도 그냥 편하게
아니면 바로 잡을까?
네.
진짜.
아, 이런 상황, 장고 끝에 악수를 두게 되죠.
음.
지금 구평 선수는 너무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조금 단순해질 필요가 있는데요.
Good shot.
오, 아, 역시 컸습니다.
네. 자, 이 상황 좀 긴 거보단 조금 짧게, 어차피 런이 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응, 괜찮대. <laughs> 너무 잘 맞아버렸어.
조수긴 쳐야 되네.
때문에 짧게 공략하는 게 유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네. 아, 그러게 이 페널티 구역이 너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자, 세컨 샷까지 좋은
저 먼저 치면 되는 거죠?
네.
위치를 잡은 우승희 프로의 세 번째 샷.
자, 우승희 프로는 지금 이 위치에서 경험을 다 해봤기 때문에 다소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다 겪고 이 자리까지 올라왔습니다.
Nice. Shot.
자, 잘 떨어졌어요. 우승희 프로.
와.
자, 완벽한 chipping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와, 완벽했어.
완벽했어.
응. 잘 쳤으니까 주세요, 채.
아, 확실히 이 심리적인 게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네.
항상 그린 적중률이 정말 높았고 어프로치 또한 완벽했던 구평숙 선수인데 자, 지금 사 다운인 상황인 만큼 뭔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안 굴르네. 잘못 떨어졌네. 내리막이 없죠?
어, 이때 마소라 프로는 같은 팀인데 이제 뭐 도와줄 수도 없고 이제 싱글 매치니까 그냥 옆에서 라인을 봐줄 수밖에 없고 지금 세레모니 <laughs> 연습하고
크게 하자.
벌써 지금 세레머니.
있나요, 혹시 지금?
아, 요건 상대팀이 좀 안 보이는데 구석에 가서 해야 되는데 이거 바로 옆에서 아, 용, 용인 팀은 매너가 좀.
아, <laughs> 어, 너무합니다.
네. <laughs> 자, 인천팀 구평수 선수의 육 번 홀 파퍼십니다. 자, 스트로크 과감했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
아니, 나가면서 퍼터도 열리나 봐. 그렇게 안 봤는데.
네, 우승희 프로의 이 파펫 성공하게 되면 결승전에 승리하게 되고 챔피언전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우승의 기쁨, 우승희 프로의 파퍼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인팀이 파이브 업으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어, 세레머니가 약간 급조한 티가 나죠?
<laughs> 네.
어, 다음 대회에서는 좀 더 고급진 세레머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에스지골프 더매치 챔피언십 일 차전 우승팀은 우승희 프로와 허영준 선수가 맡게 됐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확실히 뽑기 운이 용인팀에게 너무 유리하게 작용한 것 같아요. 네, 일 번 홀부터 용인팀에게 좀 유리하게 뽑기가 계속 뽑히면서 경기 초반에 승기를 확 잡을 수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기선제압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번 경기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이제는 일 차전 챔피언전만이 남아 있습니다. 챔피언전에 도전할 수 있는 도전권을 획득하게 됐고요. 인천팀 다음 챔피언전에서는 또 어떤 플레이를 펼칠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천이십일 년 SG골프 더매치 championship 일 차전 우승팀 시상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 우승팀은요, 바로 용인팀의 우승희 프로 그리고 허영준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먼저 멀리서까지 와주신 선수 여러분과 sbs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궂은 날씨에도 멋진 경기를 보여주신 선수 여러분과 우승팀, 그리고 그 상대팀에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솔직히 우승을 꿈꾸지 못했는데 우승을 하고 나니까 조금 더 욕심이 나고 파트너 덕분에 우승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도 꼭 우승하겠습니다.
뭐 제가, 제가, 제가 잘해서 이긴 건 아니고요. 우리 우승희 프로와 함께해서 팀워크를 잘 맞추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